자, 오늘이 2024년 12월 10일입니다. 지금 아산으로 지금 향하고 있어요. 아산으로 향하고 있고, 오늘 계약건이 한 건 있어서 아산을 향하고 있고, 그리고 또 계약을 마친 다음에 또 이제 또 수원역으로 가서 KTX를 타고 부산으로 또 향합니다. 내일 또 계약건이 있어서 부산으로 향할 예정입니다. 우리 옆에 지금 사진 찍어주시는, 영상 찍어주시는 도노바님이랑 같이 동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LIVE로 찍는 건 또 처음이고요. 이렇게 우리가 어떻게 해가지고 어떤 계약이 성사가 돼서 어떤 수익이 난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사실 이거를 막 디테일하게 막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런 부분들을 좀 내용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나중에 같이 이 영상이랑 같이 좀 이따가 그럼 아산에 가서 다시 한번 또 영상을 또 찍도록 할게요. 일반용으로 뜨시면 서류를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동사무소, 지역에 있는 동사무소를 좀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필요 서류를 좀 요청자에게 좀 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렇게 오늘 1차 계약이 완료돼서 다시 경매학원으로 복귀 중에 있습니다. 복귀를 하고 또 바로 또 수원역으로 가서 KTX를 타고 부산으로 또 내려가는 그런 또 빡빡한 일정이 있는데, 그래서 내일 밤에 다시 또 올라오긴 할 거지만은 연말에 두 건, 지난주 거까지 해서 세 건, 그죠? 세 건 처리를 내일까지로 다 완료를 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는 두 건이 완료가 됐고요. 자, 요 계약의 주인공 우리 도노바님, 어떻게 뭐 계약 처음서부터 끝까지 마무리를 했는데 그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자유로 경매 NPL 수강생 도노반입니다. 요번에 제가 두 번째로 이제 투자를 하게 된 케이스인데요. 요번 케이스는 아주 좋은 투자 방법이죠. 지금, 네, 그렇죠.
구체적인 거는 <laughs> 얘기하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오늘 자유로님과 함께 여기 아산 와가지고 사실 걱정을 많이 했어요. 괜히 이거 뭐 채무자 채권자 관계에서 좀 분위기 안 좋은 거 아닌가 그랬는데 뭐 채무자분께서도 워낙 좋으신 분이셨고, 그래서 뭐 예, 화기애애하게 법무사 가서 등기 잘 치고 진행해서 지금 아주 좋은 기분으로 들뜬 마음으로 또한 뭐 아주 홀가분한 기분으로 해서 학원으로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분위기 되게 화기애애했죠.
앞으로 지금 생각하는 바로는 요런 이제 투자를 뭐 다양성 있게 좀 더 여러 가지로 투자를 더 적극적으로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카페를 통해서 수익 인증도 제가 분명히 할 것이고, 여러 가지 이제 자유로님한테 이제 자문도 구해서 좀 더 폭넓은 투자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인기 많이 기대해 주세요.
파이팅! 네.
예, 화이팅!
네, 네. 네, <clears throat> 이렇게 뭐 투자의 방식은 되게 다양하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겁을 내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계속 말씀드리는 게 시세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시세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시세에 맞는 내가 돈이 투자가 되는데 그 시세보다도 제일 저렴한, 그러니까 보수적인 시세를 판단한 다음에 그 보수적인 시세보다 더 밑에 혹시 이 부동산이 경매에 나갔었을 경우까지 대비를 해가지고 투자의 금액을 계산한다면은 절대 손실을 보지 않는 그 투자가 완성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부산을 또 내려가면서 다시 또 셀프 카메라로 다시 한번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12월 10일 아산 계약을 마무리하고 오후에 부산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내일 오전에 있을 계약을 위해서 내려가고 있는데요. 경매 투자도 있지만 GPL 투자도 있고, 그리고 NPL 투자도 있고, 그 다음에 질권 투자도 있고, 또 뭐 그 외로 또 다른 투자도 있는데, 아무튼 저희들은 뭐 다양하게 투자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투자다라고 생각하면은 투자는 멈추지 말아야겠죠. 다만 시세를 기준으로 해서 안전한 투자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내일 오전에 있을 계약 마무리 잘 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밤이니까 되게 조용해요. 사람도 별로 없고. 아, 근데 너무 피곤해요. 개 힘들어. 자, 이렇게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너무 피곤해서 빨리 좀 숙소를 잡고 좀 오늘 하루 마무리하고 내일 또 계약을 잘 마무리하기 위해서 잘 쉬고 잘 마무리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의 계약을 마치고 방금 전에 마치고 지금 버스를 타려고 이동 중에 있습니다. 뒤에 보이는 아파트가 저 뒤쪽에 있는 오륙도 섬의 바로 앞에 있는 SK뷰 아파트라는 곳인데요. 자, 이곳에 오늘 계약을 마무리하고 지금 오륙도를 좀 구경을 하면서 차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를 찍는 것보다 엄청나죠? 야, 어떻게 이렇게 아파트가 바로 앞에 있고, 아, 지금 너무 view가 좋은데요. 자, 이렇게 해서 어제와 오늘 이틀간의 계약을 마무리하고 KTX를 타고 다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